안녕하세요. IT와 게임을 좋아하는 블랙애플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직구한 GKD350H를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 팩트프라이스에서 국내 독점 계약을 맺은 정식 수입 제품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과연 무엇이 달라졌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박스 패키지와 구성품을 살펴보았을 때 해외 직구 제품과는 별다른 차이점은 없었습니다. 마이크로 5핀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중국어와 영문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직구로 구매했을 때 내장 메모리가 16기가였는데 팩트프라이스 제품은 32기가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16기가로는 살짝 부족한 감이 있었는데 기본 내장 메모리를 확장해줌으로써 메모리 카드를 추가로 구매하지 않아도 더 많은 게임들을 즐길 수 있게 되었네요. 일단 게임기 전원을 켜보면 부팅화면에 팩트프라이스 로고가 들어갔습니다. 팩트프라이스의 GKD350H는 기본적으로 한국어를 제공합니다. 개인이 일부만 변경한 펌웨어와는 달리 전문적으로 한글화가 되어 있네요. 원래 메인 화면에서 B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영어로 안내 문구가 나왔었는데 팩트프라이스 GKD350H는 이렇게 한글로 나옵니다. 이런 작은 부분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부분이 느껴지네요. 한국어 지원이 만족스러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게임 리스트입니다. 슈퍼 패미콤이나 MSX 등 팩트프라이스 제품은 게임 리스트도 한글로 지원됩니다. 이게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정말 보기 편하죠. 게임 리스트에서 어떤 게임인지 캡처 화면까지 나와서 게임 찾는 것이 정말 편해졌습니다. 팩트프라이스 GKD350H에서 변화된 부분 중 하나가 5가지의 에뮬레이터가 더 추가된 것입니다. 해외 직구 제품은 엑스마메, 도스박스, 파이널번, 패미콤, 게임보이 컬러, 네오지오 포켓, 게임보이 원더스완 플스1, 메가드라이브, 슈퍼 패미콤, 게임보이 어드밴스, 세가 마스터 시스템, PC엔진, 네오지오, 아타리, 마메 등 총 17개의 에뮬레이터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팩트프라이스 GKD350H는 총 5가지의 에뮬레이터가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MSX입니다. 옛날 게임기 재믹스로 더욱 알려진 게임 플랫폼인데요. 굉장히 매니아층이 두껍고 인기가 많은 게임입니다. 저 역시도 좋아하는 게임들을 즐길 수 있어서 MSX의 추가는 굉장히 환영하는 부분입니다. MSX는 남극탐험, 양배추 인형, 마성전설 등 유명한 게임들이 상당히 많은 플랫폼입니다. 이번에 추가된 에뮬레이터는 MSX1뿐만 아니라 MSX2 역시 구동이 가능했습니다. 두 번째는 슈퍼32X입니다. 세가의 16비트 게임기를 32비트 게임기로 바꿔주는 녀석으로 유명했습니다. 고사양 특수칩을 사용하는 게임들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스페이스 해리어, 애프터버너 2 등을 완벽히 이식한 플랫폼이죠.
세 번째는 파이널번 네오입니다. 파이널번 네오는 파이널번 알파의 신형 에뮬레이터인데요. 파이널번 알파에서는 버벅거림이 심한 CPS3, 삼국전기 등 게임들이 파이널번 네오에서는 아주 완벽하게 플레이됩니다. 네 번째는 스컴VM입니다. 스컴VM은 게임 엔진 레크리에이션의 에뮬레이터입니다. 인디아나 존스, 몽키 아일랜드 같은 어드벤처 게임들을 위한 플랫폼인데요. 팩트프라이스에서 추가한 스컴VM은 기존 스컴VM과는 달리 한글 지원 게임이 플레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벡트렉스입니다. 스미스 엔지니어링에서 개발한 8비트 가정용 게임기 플랫폼인데요. 아타리랑 비슷한 장르이며 유명한 게임으로는 마인스톰이 있습니다. 이렇게 직구한 GKD350H와 팩트프라이스 GKD350H를 비교해봤는데요. 하드웨어적으로 바뀐 부분은 거의 없지만 소프트웨어적으로 한국 유저들의 실정에 맞게 한국어 지원과 에뮬레이터 추가 등 바뀐 부분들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구매해서 별다른 설정 없이 아무것도 건들지 않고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었네요. 와디즈를 통해서 발매를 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